어, 빨리 해라 빨리.
다시 안 된다 이가 어차피 아들. 안 된다 이가.
오만이네. 아닌가? 아닌데.
지난주 한 번 딱.
맞지? 지난주 안 왔다.
지지난주 나왔다.
아, 안 왔지?
지지난주 나왔다.
아, 나왔다고. 내가 지지난주가 안 왔을 거야.
지지난주 맞지? 니 내랑 같이 뛰었는데.
아, 맞나?
지난주를 안 온 거야, 이거. 지난주 안 나왔어. 나 지난주 안 왔어.
니 왜 안 왔는데?
양스 끝이가.
발목이 너무 아파.
아, 배가 왔다.
나도 안 돼.
아, 근데
야, 마시고 뭐야?
뭐야? 이는
뭐야? 나도 알고 있다.
한비 어디 있는데?
아싸 이쪽으로.
뛰고 있나 본데?
아, 뛰고 있었나? 아, 저기.
여기 괜찮은데.
원래 한 3개월 걸린다.
무릎이 아파. 내 올라 했는데 이제 올라 했는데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갑자기.
저 누구?
어? 아, 좀 많이 걸어서
아, 힘들다.
오늘 밥 먹으러 안 가지?
뛸 시간이 없다.
씨발 말이 되나 씨발 뭐.
5분이 아깝다. 5분이 아까워. 5분이 아깝다. 5분이 아까워.
민우 가나?
응?
가나?
밥 먹어야지.
시간이 없다.
아니 옷 입을 때 입어라.
내가 5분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그럼 못 일어나겠다.
아 맞네.
니 안 춥나?
그럼 내가 알지.
니는 씨 5분이 아니고 5시간 다 잔다 이가 미친놈아.
나도 그만 말아.
아, 맞나? 아, 개부럽다, 씨. 말다.
못 일어나, 못 일어나. 5분을 못 빨리 못 일어나겠다.
무조건 말다. 무시했다가.
차라리 5분이긴 한데.
그냥 맞는 게 내가 나쁠 게 없다.
그래.
걸리든 안 걸리든.
강호가. 안 다치게!
이거 마지막 게임이네.
응.
한 게임 더 남았어요.
또?
어, 아닌데 시간이 안 맞는데.
아, 쟁이 9분 시간 됐다 해가. 아, 존나 집중 안 하네.
몇 시인데?
못 들었는데? 41분.
9분 시간 그러지.
아, 한 번 더 할 수 있네.
뭐 말을 했어야지.
아, 못 들었으면 또 그거 모른다 하지.
그래, 그래.
모른 척하면 일정을
한 번 더 할 수 있다.
아씨, 니 꿈 금방 풀었다 이거지.
모른다.
동기야 잘 되네. 잘 따라하네.
야, 싫은가 왜?
왜 안 어?
아니, 난 또 복잡하니까 차 빼고 이러라 했지.
아니 에피소드 뭐지?
니 꿀인데.
그러니까 아니
준비하는 거는 민수 같은 스타일이 준비를 하지.
누르면 에피소드가 나와.
뭐 들어갔는가 왜?
누르면.
민수가 준비를 해야지.
민수, 야, 민수 개처음이다.
민수는 막 없는 말을 지어서 하는데 지금 무슨 말 하는 씨.
민수 개 웃음이다, 웃어.
<laughs> 야 민수는 없는 말 지어낸다.
민수 피노키오 새끼다.
없는 말.
야, 새끼. 민수를 보고 존나 공감 존나 하더만. 야, 니 이건 언제 봤네? 안 봤다. 이제.
니 콘팅 너무 좋다.
그냥 약식으로 계속 하더라.
어, 진짜. 누가 짠데? 몰라? 지금 다 잤지?
안 봤다더라. 존나 웃겨.
거의 다. 너희 말고도.
초반에 안 좋았는데 내 맞아가 첫 판.
아, 대단하다. 근데 그런 것도 지식이 있었어.
근데 안 맞았어.
어.
그래, 이 씨발.
SNS로 뭐 많이 접하고 있고.
아니, 누가 짰노?
아니 근데 좀 지식이 좀 있어야 돼.
좀 심하지?
어.
아마 그 후로 금방 뮤지컬 봤을걸. 다음에 또 써먹으려고.
아니, 누가 짠디?
어, 동률.
어, 동률.
야 근데 존나 왜 와?
상당히 오래.
아니 야 회원 아이가 저
뭐.
아니 뭐 아 프로 정정하고.
정도면. 야 동현이 회원 아이가 이거.
저번 주도 안 나.
아니야.
저번 주도 안 하네. 아.
아니 니 공은 안 쳤잖아 한 번도.
나는 뒤풀이면 뭐 뒤풀이.
못 찾지 지금 못 찾지.
그러니까.
디프리만, 아니 디프리만 오는 것도 신기하다.
개특이한 새끼네 진짜.
정보를 들으러 오는 거지.
정보를 누가 주냐? 근데 요 글로 바로 가면 되잖아 시간 맞춰서.
아, 그냥 그럴라다가 그냥 또
아, 같이 가는 게 좋지.
아 그래.
니도 이런 사람이 있다 이거 안 온 애들. 이거 오는 거지. 맞다 이거.
아니 오늘 여 뭐 와서 야 <laughs> 내 걸로 먹은 건 아닐까 이거.
그래.
아, 이거.
근데 같이 와야 뛴 느낌이 들지.
아, 가.
뭔 말인지 알지?
아, 그렇지, 그렇지.
공감대 형성을 해야지.
아, 맞네. 뭔데 끝났나? 아니지.
들려 오늘 웬일로 안 뛰었어?
야,
아 진짜?
니랑 지금 동급이다.
됐다, 온다. 빨리, 야. 이거 봐라, 이거.
난 괜찮은데.
움직이는 제일 빠르네.
이거 그거 어디 누가 찍은 거야?
진섭이가 갖고 있으면 돼.
지성아 이거 딱 잘 끝내야 되겠다. 마지막 게임 해야 되니까.
그 사람 있나?
사람
근데 어?
아 너무 자주 왔네.
진짜 이거는 상당히 시간 좀 그거 해야 된다 언제.
아, 최소 공 없나?
여자들 마음이 같다.
이걸로 해라, 이걸로.
10분 해야지. 50분 이상 맞춰야지.
이 사진인지 알 것 같다.
그래 차 정류도 하고.
편하다.
차가 문제다.
니 뭐하는데? 여보 뭐하는데? 이모리. 야야야 업사이드 업사이드.
진짜
야, 씨발 몸이 뭐 보이는데?
아, 안 들어가나?
아무것도 안 보이고 다리만 보이는데.
아, 까비.
이게 얇은 건 참 얇은.
내가 그 케냐 간 새끼에서 니 본 거 같다. 하마라고.
절장경
야, 이 씨발로.
와,
돼지네. 아, 역시 돼지.
저거 좀 먹노.
잘 튀었다.
케냐 간 새끼에서
끝났다. 내 그냥 갔다.
들어갔나?
품바라.
야, 한빈이 마무리 좋네.
품바가 그 착한 동생들. 반디 먹는 그 이런 이제.
아니, 품바가 진짜 동물이네. 동물이나 피하는 게 맞지.
저 새끼인데 어째 막노 진짜.
진짜 캐릭터 이름 뭐야?
아, 아 동물 이름이다.
돼지 운이랑 캐릭터 이름이다. 그럼 티몬도 있나?
그건 몰라.
배수는 막는디.
아이씨 말이야. 팀원은 뭐 인터넷 웹사이트 아니야?
우와, 우와, 저 새끼 뭐야?
와, 좋다.
와우!
야!
와우! 돼지 털렸다!
저 새끼 또라이다.
아, 저 배지 좀 듣고 싶으면 안 돼, 씨발.
야, 그 옆 사람 괜찮다.
아, 오늘 목공 존나 시끄럽겠네.
아, 그만. 아, 돼지는 들어가는 거 아이가 이제.
저 새끼.
검은 팀이랑 하잖아.
아, 존나 웃기네.
아, 품바 나온다, 케냐 간 새끼에서.
이 새끼.
성욱이는 오나 오늘?
케냐 간 새끼 나온다고.
품바가?
성욱이 불러라, 형님.
아까 인스타 안 했나?
맞다.
야, 케냐를 간 새끼를 말하는 거야.
와. 오. 야, 공 하나 있다, 그 앞에.
그래, 아니, 걔가 은지원이랑 유광이랑 유연이랑 1박 2일가
보스. 공 하나 있지 않나?
저기 공룡이?
아, 신수혁이가 1박 2일이네.
아니, 방금 내가 하나 넣었는데.
이번에 넷플릭스 됐대.
어디 갔지?
안다.
알아, 이거 안 봤다 이거. 어? 그냥 신세계랑 똑같다. 신세계인데 세 명이서 하는 거다.
아, 왜 두 명이서 하냐?
어? 바빴어. 스케줄 안 봤어.
오빠 은근히 재밌다.
우리 막판
난 개안이야.
야, 재미가 보자.
8분 남았다. 8분. 너희 뛸 수 있는 게.
많이 남았네.
얘도 온다는.
빨리.
아니 나는 이제는 들어갔을 줄 알아.
야, 그러면 우리
이제는 방에 들어가 있을 줄 알아.
누구랑 하는데 너희? 너희 누구랑 하는데?
유니폼 얘기. 씨발, 이마는 진너 생각부터 한다. 야, 그래도 하자. 파이팅 하자.
그 말인즉슨 지금 안 내려오겠다는
아니, 오늘 많이 많이 센갑네 저 팀 오늘.
네, 공격할게. 아이, 내 공격 한번 할게.
근데 계속 밀고 있다. 이거
Nice nice nice.
진짜 보기 싫은 놈 정해져 있다 그래.
와, 공을 쳐져 있는데 맞네 이게.
됐다. 공을 넣어라. 와.
근데 지금 요즘도 너무 계속 당한다.
해그리드 좀 하더라.
그렇지.
오호호호.
오. 우와.
저걸 와, 저걸 봤네.
터치 와, 이거 넣었다 이거 넣었다.
도끼 갖고 찍어.
와. 와. 이야, 인정 인정. 나이스. 인정아 몇 분?
1대1대
1분 남았습니다.
8분에 끊어보라. 들어가고 나오고 1분 차이 있다 이거.
알겠습니다.
8분에 막공 하던가 7분에 막공 하던가.
구성이 안에 있어.
저 팀도 1분은 호흡을 해야
막공 막공.
와,
아, 이거는 넣어.
와.
이건 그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빨리 나온다, 빨리 나온다.